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장기계 신흥 인공지능 강자 스톡피쉬와 기존 인공지능 강자 장기도사의 한판 대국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원앙 대 후수 귀마. 자, 원앙이 스톡피쉬가 되고요. 위에 보이시는 파란색 있죠? 초나라라는데요. 이 파란색 이 스톡피쉬 레벨 20 가장 강한 버전이 되겠고요. 아래쪽에 있는 한 빨간색이 장기도사, 기존 인공지능 강자 장기도사가 되겠습니다. 초고수 버전이고요. 폰장도고요. 상당히 강합니다. 폰장도도. 자, 그러면은 대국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톡피쉬가 이쪽에 진마를 먼저 올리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장기도사는 이제 좌진의 병을 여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진마 올라오고요. 귀마가 진출을 하는 장면이다. 지금 귀포를 먼저 놓고요. 포를 넘겼고 궁수비를 합니다.
장군,
궁수비를 먼저,
멍군,
궁을 먼저 내리는 스톡피쉬. 이렇게 되면 양쪽이 걸린대요. 이건 뭐죠? 양쪽을 걸지만 이쪽 포가 넣으면은 차가 죽기 때문에 이거는 스톡피쉬의 페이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걸 먹으면 이제 차가 죽기 때문에 차로 올린 장면이고, 이제 서로 상호간에 궁수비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포로 상을 건 장면이고요. 병을 이렇게 닫아서 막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장기도사가 한입니다. 스톡피쉬가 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수는 어떻게 둘지 한번 영상을 멈춰가면서 서로 분석도 해보고 맞춰보는, 수를 한번 맞춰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신흥 인공지능은 어떤 전략을 구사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상호간의 공수비는 어느 정도 대응하는 장면이고요. 하포로 이제 진마를 건 장면이고, 아니, 장기도사 귀상이 빠르게 안 나오는 장면입니다. 이쪽 라인 쪼를 밀죠. 이제 병을 열어서 마가 진출한 활로를 열어두는 장면입니다. 마가 이제 진출을 했고요. 장기도사가 먼저 마가 진출하는 장면이고, 상이 먹혔어요.
멍군,
스톡피쉬가 기물 손해가 약간 있는 장면입니다. 쪼라고 상 하나를 잃었죠. 이렇게 병을 밀고 당겨서 면포를 위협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옆으로 피해주고요. 포가 내려와서 이 병을 지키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마가 죽었어요. 마를 과감하게 때리고 장도도 같이 때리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기물상으로는 장기도사가 앞서 나가는 상황입니다. 이쪽에 귀마를 과감하게 때리네요.
장군,
때리고 먹을 때 이쪽으로 들어서서 이쪽 라인 한번 공략해 보겠다. 의도로 보여지고, 그죠?
장군, 멍군,
이쪽 먹고 들어오죠. 이게 한 방이 강력해요. 스톡피쉬는 기물 손해를 보면서도 이 치고 올라와 버리죠. 마가 걸렸으니까 피해야 되고, 이 상이 있기 때문에 차로 먹을 수는 없었죠. 자, 궁성 라인에 한 차가 들어와서 지키고, 이제 마가 이쪽 라인으로 이제 진출을 하죠. 이 궁성을 차근차근 공격을 취하게 합니다.
자, 이쪽 라인에 총 공격을 감행하고 있는 듯한 스톡피쉬. 과연 어떻게 됐지? 아, 그러니까 이제 지켜야죠. 지켜야 됩니다, 지금. 아, 이 병을 취했어요. 병을 취해내는 스톡피쉬. 현재 점수는, 기물 점수는 서로가 똑같은 상황. 이제 포를 묶어놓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아래로 내려와서 이제 포가 넘어서 초마를 건 장면이고요. 슬금슬금 쫄병을 이제 모으면서, 지금 장기도사는 수비하기 바쁘죠. 지금 궁성이 기물이 다 모여 있어요. 스톡피쉬는 전체적으로 이리 퍼져 있는 것과 달리 장기도사는 지금 수비하기 바쁜, 아, 이제 상이 떴어요. 맞고 멱을 막고 쪼를 밀어서 지키고요. 귀포가 넘어서 또 마를 진출하고 이 자리로 오네요. 차가 못 들어오게 막겠다. 뭐 그러던가요? 상이 여기를 떴어요. 말을 건 장면이 되겠습니다. 쪼를 옆으로 지킨 장면이고, 장기도사는 우측에 있는 병을 계속해서 밀어올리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아, 과감하게 밀어요. 차를 쫓은 다음에 상을 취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제 포를 먹고 들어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마로 먹겠죠. 마로 먹나요? 마로 먹고 차, 마가 동시에 걸렸죠.
이게 상까지 취하면서 스톡피쉬가 상당히 앞서 나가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마가 궁성으로 진입했고요. 이러면서 이제 병을 취할 수 있죠. 병까지 취하면서 기물 격차는 상당히 벌어진 모습입니다. 스톡피쉬가 상당히 앞서 나간 모습이고요. 아, 여기서 과감하게
멍군.
쪼를 밀어서, 그죠? 먹지는 못하고 공을 내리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기도사가 포기를 하는 장면입니다. 예. 이 한 방이 강력해요. 예, 그죠? 이 초반에 기물이 밀리는가 싶더니 금세 다시 공격을 해서 역전하는, 이 장기도사는 막 수비하기 급급한데 이 스톡피쉬는 밀고 내려오는 이 전술, 이런 거를 좀 배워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또 다른 포진으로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